주원이 깜짝 놀랐어? 뭔가 있지? 어디 보자. 예, 응가 있네. 응가 있죠? 응가. 잘했어. 가자. 쭈? 쭈? 으쌰. 으쌰. 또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잠깐 있어요. 엄마 때리지 말고. 어, 알겠어, 알겠어. 그건가 치우고. 아이고, 옥대장님.
아이고, 주원이 기다려요.
옥대장님. 옥대장님 맘마 먹어요.
매트는 실리콘 미끄럼 방지가 안쪽으로 가게 해서 세탁기에 넣어줍니다. 이거 으쌰 으쌰 고 이 소스도 어? 일단 진주원, 고세를 못 참고 울어? 응? 응? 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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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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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주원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그렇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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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건 내, 이건 너.
어, 그렇지. 자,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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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자, 이번엔 또 타볼까? 바운스. 이거 너무 연장선상인가? 그러면 꼬꼬 꼬꼬 보여줄게. 꼬꼬 꼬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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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주원아, 꼬꼬야 꼬꼬다. 꼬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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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 꼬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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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꼬. 아잉, 서러워. 아, 서러워. 아우, 승질나, 안 돼. 할 수 있어. 응? 또 물번개 보는 거야? 청소기? 와, 지나간다. 우와. 와, 이거 봐. 우와, 알록달록해. 우와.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주황색, 노란색, 다시.
이브라 얼룩말. 오, 이렇게 돌려. 넌 이런 거 필요 없어. 저거 알 필요 없어 아직. 돌려. 아이? 아이고? 아이고 재밌어? 어. 이쪽 손도 꺼내줘야 돼. 으쌰. 그렇지. 주원아, 세모 눌러보자. 세모. 세모를 눌러주세요. 와, 잘했어요. 좋아요. 세모를 찾았어요. 으쌰. 자, 이제 앉기 연습해볼까? 주원아, 앉기 연습. 짜자잔. 다리를 이렇게 해서 슉.
잘 자고 있어요. 잘 자고 있어요. 하, 드디어 주원이가 자서 저도 조금 휴식을 취합니다. 첫 번째 낮잠이에요. 하지만 빨래도 같이 갭니다. 유산균 먹자. 유산균, 유산균. 먹어, 먹어. 흘리면 안 돼. 됐다. 다 먹었다. 아이, 잘했다. 어이, 잘했어요. 어이, 잘했어요. 음, 왜, 왜? 자다 일어나서 지금 기분이 안 좋아? 엄마 안아줘. 엄마. 엄마. 엄마 안아줄 거야? 엄마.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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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laughs> 왜 이렇게 버텨? 왜 이렇게 누워있는 걸 싫어해, 우리 애기. 들어줄게. 울지 마. 이거 봐. 와, 기린이다. 기린. 와, 타조다, 타조. 와, 원숭이다, 원숭이. 주원이 이렇게 꼭 업혀야 되겠어? 엄마 밥 먹은 거 체하겠다. 배 쫄려가지고. 야. 아이고, 토해가지고 옷도 갈아입고 이게 뭐야? 어? 주원이 이게 뭐야? 엄마 힘들어. 나왔다. 코딱지 나왔다.
업어주세요.
아, 이때 아니면은 등을 대고 누울 수가 없어요. 이 친구가 이러고 있습니다. 주원아, 엄마 아파. 너 한 시간 있다 자야겠다, 야. <laughs> 발차기, 발차기. 아우, 아파. 엄마 이거 이불 해도 아파, 이거. 아우, 발차기.